나비수국 내용 정정 최종 정리본 공식용. 지난주 일월 칠일 유튜브에 업로드된 나비수국 이야기에 잘못 설명된 부분이 있어 여기서 바로잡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비수국은 일본에서 개량된 수국의 한 종류가 아니라 아프리카에서 온 열대식물이고 우리가 아는 수국이랑은 아예 다른 식물입니다. 이름 때문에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라 정확히 정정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나비수국과 마크로필라 수국은 이름만 비슷할 뿐 분류, 원산지, 생육 조건이 완전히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정확한 식물 구분. 나비수국, 통용명 나비수국, 학명 Rotheca myricoides, 원산지 열대 동아프리카, 케냐, 우간다 등. 분류 꿀풀과 식물, 수국과와 전혀 관련 없음. 특징 열대 아열대 식물, 추위에 매우 약함, 꽃 모양이 파란 나비처럼 보여 나비수국이라는 유통명 사용. 핵심 주의, 한국 노지 월동 불가. 겨울에는 반드시 실내 관리 필요. 마크로필라 수국, 통용명 일반 수국, 큰잎 수국, 학명 Hydrangea macrophylla, 원산지 일본, 분류 수국과 또는 범의귀과. 특징 온대성 낙엽관목, 토양산도 피에이치에 따라 꽃색 변화, 국내 남부지역 노지 월동 가능. 왜 이런 혼동이 생겼는지 설명. 나비수국이라는 이름에 수국이 들어가 있음. 꽃색이 푸른 계열이라 외형상 수국을 연상. 유통 과정에서 전혀 다른 식물임에도 수국과 연관된 이름이 붙음. 따라서 나비수국은 일본 수국이라는 설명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유튜브용 정정 문구 고정 댓글 설명란 공용. 아래 문구는 그대로 복사 사용해도 안전합니다. 정보, 정정 안내. 영상에서 언급된 나비수국에 대해 추가 확인 결과, 나비수국은 일본에서 개량된 수국이 아니라 열대 아프리카 원산의 꿀풀과 식물 Rotheca myricoides로 일반 수국 Hydrangea macrophylla과는 전혀 다른 식물임을 정정드립니다. 나비수국이라는 이름은 공식 식물명이 아닌 유통명으로 이름 때문에 혼동이 생길 수 있음을 안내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다시 나비수국 이야기입니다. 나비수국 삽목 성공기 사 개월의 기록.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가을부터 정성껏 키워온 나비수국 삽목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이 녀석들 처음엔 그냥 작은 가지 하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서 여기 보이시죠? 아주 작은 꽃망울이 맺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겨울을 무사히 넘길 수 있을까 걱정도 많았는데 이렇게 꽃망울을 보니까 정말 뿌듯하네요. 자, 그럼 처음부터 차근차근 이야기해 볼게요. 삽목 시작, 가을. 때는 지난해 가을이었어요. 구월 말쯤이었던 것 같아요. 나비수국은 가을에 삽목하는 게 성공률이 높다고 해서 도전해봤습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필요한 건 이렇게 몇 가지 안 돼요. 건강한 나비수국 가지, 그리고 삽목용 흙이요. 저는 일반 노지 흙을 썼어요. 화분은 제일 작은 십 센티미터 풀분으로 준비했고요. 가위도 늘 사용하던 거고요. 그리고 발근 촉진제는 있으면 좋지만 전 없어서 그냥 했어요. 그래도 잘 돼요. 삽수는 이렇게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줍니다. 중요한 건 사선으로 자르는 거예요. 그래야 물을 잘 흡수하거든요. 그 다음 아래쪽 잎은 다 떼어내고 위쪽에 잎 두세 장만 남겨둡니다. 잎이 너무 많으면 수분 증발이 심해서 삽목이 실패할 수 있어요. 발근 촉진제가 있으면 밑둥을 살짝 묻혀주고요. 없으면 그냥 바로 심어도 됩니다. 하하하하 심는다기보다는 꽂아준다가 맞겠지요. 흙에 삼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꽂아주고 물을 충분히 줍니다. 이때 정말 흠뻑 줘야 해요. 그리고 처음 일주일 정도는 반그늘에 두는 게 좋아요. 저는 비닐봉지로 덮어서 습도를 유지해줬어요. 이게 은근히 중요한데 또 잘못하면 금방 썩어버려요. 적당히가 제일 어려워요. 초기 관리와 발근 과정. 삽목하고 나서 일주일이 제일 조마조마했어요. 일주일이면 죽고 살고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이땐 정말 기도 세게 해주셔야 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기도하고 확인하고 죽진 않았나? 잎이 시들진 않았나? 일주일쯤 지났을 때 다행히 잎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관문이에요. 잎이 떨어지지 않고 버티면 일단 반은 성공한 거예요. 물은 흙 표면이 마르면 줬어요. 근데 너무 자주 주면 안 돼요. 과습이 또 제일 무서워요. 삽목할 때는 습도는 높게, 하지만 물은 적당히.
이게 핵심이에요. 삼 주쯤 지났을 때, 아, 이때 정말 신기했어요. 가지 끝에서 아주 작은 새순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밝은 성공의 신호입니다. 뿌리가 내렸다는 거죠. 이때 정말 기뻤어요. 사 주차부터는 가지도 확실히 단단해지고 새 잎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이쯤 되면 이제 안심해도 됩니다. 겨울나기 준비와 베란다 이동. 가을이 깊어져 낙엽이 떨어지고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십일월 말쯤이었나? 이제 겨울을 준비해야 할 때가 왔죠. 나비수국은 열대식물이라서 추위엔 젬병이고 어린 삽목묘는 아주 위험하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집으로 데리고는 왔는데 거실이 확장형이라서 놓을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베란다로 들이고 비닐을 쳐주었어요. 베란다는 영하로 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실내보단 추워요. 내 마음도 덩달아 추워요. 따뜻한 실내에 편안하게 모시고 싶었지만 그렇게 못하고 비닐을 쳐주고 노심초사했어요. 대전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갔지만 비닐 덕분에 다행히 잘 버티고 있죠. 겨울 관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물주기를 확 줄이는 거예요. 저는 삼 주에 한 번 정도만 줬어요. 흙이 바짝 마르면 얘들이 잎이 처져요. 그럼 그때 주면 돼요. 그리고 비료는 절대 주면 안 됩니다. 겨울엔 성장도 멈추지만 아직은 줄기도 뿌리도 어려요. 큰일 나요. 십이월, 일월, 이월. 솔직히 이 기간이 제일 걱정됐어요. 대전도 온도가 영하 십오 도까지는 내려가거든요. 기특하게 잘들 살고 있고 이제 꽃 필 준비를 하고 있는 애들인데 큰 낭패잖아요. 그래서 제가 월동 안 되는 애들은 아주 싫어해요. 얘네들도 몇 년을 계속 가지만 잘라주다 식집사들의 불치병인 삽목병을 이기지 못하고 아까워서 한번 해본 거예요. 근데 참고 기다려야 해요. 겨울은 식물도 쉬는 시간이니까요. 창문 너머로 눈 내리는 날도 있었고 베란다 온도가 밤에는 영하로 떨어진 날도 있었어요. 그래도 다행으로 나비수국들은 잘 버텨줬어요. 창문 너머로는 아직 엄동설한이지만 그나마 고양이가 가릉가릉 졸고 있을 만한 양지 바른 베란다에는 봄이 시작된 것 같아요. 앙상했던 가지 끝에서 작은 눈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살아있구나. 겨울을 잘 버텨주었구나. 이때 정말 감동이었어요. 아직 겨울이 한참이지만 내내 걱정했는데 이렇게 생명력을 보여주니까요. 이젠 물주기를 다시 늘려야겠어요. 열흘에 한 번 정도? 흙이 마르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자주 체크해야 해요. 보세요, 이 모습. 처음 삽목했을 때랑 비교하면 정말 많이 컸죠.
꽃망울 발견에 감동. 그리고 며칠 전이에요. 물 주려고 가까이 다가갔다가 발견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 작고 동그란 거. 꽃망울이에요. 처음엔 이게 뭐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확실히 꽃망울이더라고요. 와! 그때 정말 소리 질렀어요. 삽목한 지 넉 달 만에 드디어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삽목묘는 일에서 이 년 키워야 꽃이 핀다고 하는데 관리를 잘하면 이렇게 첫 해부터도 가능하더라고요. 여기 이 아이도 꽃망울이 있고 저기 저 아이도 한 가지씩은 다 꽃망울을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망울이 작아서 개화까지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더 걸릴 것 같지만, 그래서 봄이 더디 올 것 같지만 그게 기다림의 미학이고 행복이고 자연의 이치 아니겠어요. 지금부터가 또 중요해요. 물 잘 주고 햇빛 잘 받게 해주고 그럼 곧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마무리 및 팁 정리. 자, 지금까지 제 나비수국 삽목 이야기였습니다. 정리하자면요. 나비수국 삽목 성공의 핵심은 이거예요. 첫째, 시기를 잘 맞추기. 가을이 제일 좋아요. 둘째, 과습주의. 특히 겨울철에는 물을 최소한으로. 셋째, 영하로 내려가면 큰일 나니까 영하로 내려가지 않게 해주시고. 넷째, 그리고 인내심. 겨울 동안 죽은 것 같아도 참고 기다려야 해요. 이것만 지키면 여러분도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어요. 나비수국 정말 예쁜 꽃이 피거든요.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모두 꽃을 피우지만 특히 여름에 시원한 파란색 나비를 닮은 꽃이 가득 피면 정말 장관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잘못된 정보로 혼선을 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